자, 이 채널의 핵심이죠. 오랜만에 기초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차트 역사상 수년, 아니 수십 년, 백 년 동안 계속해서 먹히고 있는 주식을 한다면은, 특히 차트를 좀 본다면은 무조건 알아야 될 기본적인 차트, 전형적인 하락 패턴, 항상 나오는 하락 패턴 또는 하락 추세 전환이라고 부르는 헤드앤숄더 패턴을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공부를 하면은 모든 차트가 하락을 할 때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는 것도 있고 여기와 변형되어서 조금 다르게 형성되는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눈에 많이 익어야 내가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샀는데 내려가는데 멍하니 있지 않고 혹시 헤드앤숄더가 아닐까 과감하게 손절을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려면은 전형적인 패턴 이런 것이다 정도는 알아야 되겠죠. 자, 패턴 이름에서 모든 게 다 나와 있습니다. 헤드앤숄더, 머리와 어깨라는 거죠. 그 전에 이 패턴은 하락 추세 전환이에요. 추세가 전환하는 거. 그러니까 상승하던 주가가 뭐 여기를 이탈해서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여기를 잡는 방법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장기간의 우상향을 하다가 다시 장기간 우하향하는 추세가 꺾이는 부분, 이 부분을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 윗부분에서 꺾일 때 최대한 빨리 잡는 것이 아니라 추세 전체가 무너질 때를 얘기를 하는 거다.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추세 전환, 일단 하락 추세로 전환한다는 말은 그 전에 상승 추세였다는 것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그 전에 상승 하락을 이어가면서 계속적으로 우상향, 상승 추세를 탄 종목에서 나오는 패턴이에요. 자, 요거 노란색은 주가입니다. 주가가 그전에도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하다가 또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또 상승을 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서 이 위치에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머리일지 또 다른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의 그냥 단기적인 고점, 그 다음 하락하고 또 상승할지는 여기 위치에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 위치로 돌아가면은 여기가 머리인지 어깨인지는 모른다. 그런데 한 번 더 시세가 나왔을 때 혹시 어깨, 머리, 어깨가 아닐까라고 한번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어깨 사이에 있는 요 라인이 넥라인, 목이라는 거예요. 그죠? 상승 추세를 이어가던 것이 고점을 한번 내리면 일단은 긴장. 하지만 요런 패턴도 많아요. 그죠? 내려오다가 다시 돌파하면서 전형적인 삼각 수렴의 형태로 다시 상승하는 요런 패턴들도 있다. 그러니까 다시 재상승을 할지 추가 하락을 할지 그 변형이 올 수 있는 것이 고점을 내리는 형태가 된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점을 내려서 다시 전저점 근방에서 넥라인에서 상승을 해준다면은 삼각 수렴 패턴으로 추가 상승으로 갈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어깨, 머리, 어깨가 형성되고 난 다음에 조정을 받았을 때 이 넥라인, 이전 어깨와 머리 사이의 저점, 이번에 머리와 어깨 사이 저점을 잇는 부분을 이탈을 할 때는 이 상승 추세가 이제 꺾여가는 것으로 우리가 판단을 한다. 차트적으로 물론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꽤 높은 확률로 하락 추세로 변하더라. 계속 말씀드리지만 차트는 확률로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위에서 물려 있다면은 여기 이 부분을 넥라인을 이탈할 때는 과감하게 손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바닥 다지고 재상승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때 다시 상승 패턴이 발생했을 때 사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추세가 꺾인다는 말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내려갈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내려갈지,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내려갈지 그거는 종목마다 다르고 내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운이 좋아서 내가 가지고 있다가 십 퍼센트 더 내려갔다가 반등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내려가는 종목도 분명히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피신을 하고 바닥 다지고 재상승할 때 잡는 것이 안전하겠다. 여기서 하나 더 배운다면은 이 넥라인을 깨고 추세가 하락을 했을 때 일 차적으로 하락 기대 구간, 하락 지지 구간을 좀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 이 넥라인에서 머리 라인까지 상승한 이 폭만큼 내려가는 경우가 꽤 많다. 물론 이것은 확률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확정할 수는 없겠지만 대략적으로 이 비율만큼 내려갈 가능성이 생겼구나. 물론 여기서 더 내려가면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오겠고 지지하고 상승 패턴이 만들어지면 상승 가능할 수도 있겠죠. 요 비율은 플러스 알파로 가져가시면 되고, 그런데 실전에서는 요 형태보다는 지금 보면은 넥라인이 저점 여기가 비슷하게 머리, 어깨 거의 뭐 정자세로 서 있는 형태가 되죠. 그죠? 그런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정자세보다는 삐딱한 형태가 더 많다. 요런 형태. 왜냐면은 하락 추세 전환이잖아요. 그러면 그전에는 상승 추세였다는 거예요. 상승 추세일 때는 저점을 올려가는 형태가 더 많기 때문에 요런 형태가 실전에선 더 많이 보일 것이다. 저점을 올려가는 형태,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많이 속거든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에서 저점이 올려가니까 계속해서 우상향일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저점대에서 매집을 하는데 그것을 깨고 내려가는 경우가 꽤 많이 발생을 한다. 모양이 조금 변했지만은 좀 전과 똑같습니다. 왼쪽 어깨가 낮고 머리, 오른쪽 어깨가 좀 더 높은 형태, 상승을 하고 조정을 받고 또 상승을 하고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상승을 했는데 조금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여기가 머리, 여기가 오른쪽 어깨가 아닐까 일단 의심을 해봐야 된다. 여기서 반등을 해주면 다시 수렴 형태를 거치면서 상승 패턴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저점이 올라간 형태, 이 저점대를 이 부분을 이탈할 때는 추가 하락으로 갈 가능성이 생긴다. 여기를 이탈할 때는 손절로 대응하는 것이 안전하다. 그럼 또 플러스 알파 하나 더 가져가 볼까요? 좀 전에는 하락 폭에 대해서 한번 알파를 가져와 봤는데 이렇게 내려갈 때 일자로만 내려가지는 않겠죠. 그죠? 항상 올라갈 때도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고 지그재그로 내려갈 때도 지그재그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내려갈 때 이렇게 하락 다음에 상승, 그러니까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올라갈 때는 이 근방이 저항대가 될 가능성이 크다. 물론 여기를 돌파하면은 추가 상승 가능하겠지만 요렇게 올라갈 때는 여기서 다시 맞고 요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크겠죠. 혹여나 여기서 손절 처리를 못했는데 물려서 멍하니 가지고 있었다. 반등을 해준다면 일단 안전하게 이 부분에서는 비중 축소를 해줄 필요가 있겠죠. 몇 개 종목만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대차입니다. 자, 그 전에 이렇게 쭉 내려왔어요. 그죠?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틀어가지고 이제 상승 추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자, 상승 추세를 타다가 고점 올리고 고점 올리고 고점 올리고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내려오고 난 다음에 고점 올렸는데 이 머리 대비 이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혹시 여기가 오른쪽 어깨이지 않을까, 내려오다가 이 추세를 딛고 다시 반등하면은 수렴을 거치고 다시 상승 패턴으로 가겠지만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요런 추세를 이탈하는 이 지점에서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는 잘라줘야 된다. 대략적으로 라인이 이렇게 되고 내려갔을 때 여기 목부터 머리까지 상승폭만큼 하락폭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여기까지 내려가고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고 있죠. 그죠? 작은 매매, 수익 매매적으로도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좀 더 크게 묶어버리면은 왼쪽 어깨, 머리, 다시 상승 하락. 지금 작게 묶으니까 작게 하락을 했고 크게 묶으니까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 어깨, 머리 다시 상승을 해주는데 고점이 낮아진 형태, 그 부분에서 내려간다. 추세가 요렇게 저점대이면은 요 정도 되겠죠. 그죠? 육십 선 근방 여기를 내려왔지만 또 상승을 해줄 때는 여기서 저항을 받고 추가적으로 내려가죠. 여기 상승폭만큼 다시 여기 하락폭 요 정도가 또 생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만 봐도 짧게도 볼 수 있고 크게도 볼 수가 있죠. 그죠? 더 크게도 볼 수 있고 주봉, 월봉으로도 대세, 정말 큰 대세 상승을 이탈하는 것도 볼 수가 있고, 그러면 더 확대를 해가지고 이 작은 것, 작은 것, 조금 조그만 것에서도 하락이 있잖아요. 그죠? 그 안에서도 분봉으로 들어가면은 분봉 안에서도 헤드앤숄더가 발생을 한다. 그러니까 본인이 스윙 매매인지 중기 매매인지 장기 매매인지 더 들어가서 분봉으로 들어가서 단타 매매인지 초단타 매매인지 따라서 내가 보는 차트 스케일 안에서 찾을 수 있는 눈이 생겨야 돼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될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많이 봐야 돼요. 정말 많이 봐야 돼요. 그리고 이 차트를 보자마자 여기가 헤드앤숄더, 여기가 헤드앤숄더, 여기도 보면은 분봉으로 들어가 가지고 어깨, 머리, 어깨, 헤드앤숄더. 분봉을 보는 사람은 분봉에서도 보여야 되고, 자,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는 카카오도 한번 볼까요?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여기서 엄청난 상승 다음에 내려왔는데 여기 윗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점, 고점, 고점 계속해서 경신을, 저점도 경신을 하고 있죠. 자, 그러다가 한번 상승, 또 상승. 자, 상승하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고점이 내려왔네요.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저점대 이 넥라인 이탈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내려갔다가 또 반등한 종목도 있겠지만 내려갈 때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헤드앤숄더 넥라인을 이탈할 때는 일단 팔아주는 것이 안전하겠죠. 그죠? 제가 이렇게 기초 공부를 한번 하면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예시를 다른 뭐 실전 매매나 여러 가지 다른 공부를 할 때도 계속해서 이런 것도 헤드앤숄더다, 이런 것도 뭐 넥라인이다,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드리죠. 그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보면서 변형된 거, 아, 이것도 헤드앤숄더거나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인지를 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잊지 말고 계속해서 상기를 시켜서 아예 머리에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